부산 울산교구가 어린이 교도들을 위해 교단의 문화와 교리를 익힐 수 있는 어린이 법문축제를 개최했습니다. 동래교당 대각전과 마당 등에서 열린 제사 회 어린이 법문축제는 기본 교리 외에도 개벽 삼총사와 폴라로이드 사진 찍기, 원기 백일 년 신년 법문 외우기 등의 코너를 새롭게 마련해 교단 백 주년의 의미를 되새기도록 이끌었습니다. 또 감사생활, 초심, 은혜, 정신개벽 등 어린이들이 직접 적어보거나 그려보는 캘리그라피 체험을 비롯해 불신, 탐욕, 나태함, 어리석음을 제거하는 활쏘기와 다트게임, 제기차기, 투호 등 민속놀이도 함께 시행돼 교리를 잘 모르는 어린이나 유치원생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어린이 법문축제에 참가한 오십여 명의 부산 울산교구 어린이들은 앞으로도 밝고 건강하게 자라서 새 세상의 큰 일꾼으로 자라날 것을 다짐했습니다.